오늘은 수박 사러 마트에 갔더니 랍스타를 며칠간 싸게 판다 그래서 이거 한 마리를 샀어요. 샀는데 우리 집 대식구가 이거 한 마리 갖고는 어떻게 먹으면 잘 먹었다고 할까 하다가 세월밥상에서 맨날 오래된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새로운 것도 한 번씩 해보자 싶어서 요 랍스타 롤을 만들려고 해요. 그럼 먼저 우선 이거를 거기서 쪄왔기 때문에 마트에서 우선 살을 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많다.
어, 이게 의외로 살이 꽉 찼네. 그리고 너무 작은 거는 조금 먹을 게 없는데 그래도 일 킬로그램 좀 되니까 좀 살이 꽤 있어.
그래, 아이고 통통해.
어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살도 다지고 요런 것도 피클도 다지고 해서 마요네즈에 섞어서 어, 또 한번 또 신식 요리도 좀 한번 해 먹어 봅시다.
알겠습니다.
한번 마요네즈에 버무려 봅시다. 네. 홍고추는 이거는 맵지 않아. 그다음에 이거는 청양고추. 양.
청양고추는 없으면 피클 써도 되지?
어, 오이 피클 써도 돼.
응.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없는 사람은 오이 피클 한 가지 다져서 넣어도 되지. 그런 거는 조금 더 덜 넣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레몬즙 조금. 아마 이제 이런 거는 바닷거 해산물 들어갈 적엔 또 레몬 종류가 잘 어울리니까 후추 조금. 그게 너무 굵게 갈리더라고. 저기 뭐가 조금 잘못됐나 봐.
나오고 있나요?
그래갖고 <laughs> 후추 조금 갈고. 어우, 살이 그냥 단단하니 이렇게 서 있네.
엄청 통통하다.
음.
사이즈가 큰 거, 큰 거다 보니까.
음.
다죠?
음, 아무래도 저거랑 섞으려면 너무 잘게 다지지 말고 음. 조금 씹는 식감이 있게 섞어서. 이게 너무 많으니까 반만 하고 나중엔 좀 더 해서 다시 또 무쳐 먹어야 되겠다. 한 번에 다 넣기는 너무 뭐 빵도 뭐 딱딱한 빵도 아니고.
모닝빵.
음, 음, 버터 향 좋네. 음, 뭐 이런 거 안 넣어도 맨빵만 먹어도 맛있지 않아?
음, 음. 하지만 랍스타라면 얘기가 달라지지.
<laughs> 그렇지. 사실 버터를 살짝 먹이려고 하는 거니까. 음, 요 정도 되면 꺼낼게.
버터가 녹았으면 빵하고 남은 버터가 있으면 여기다가 넣으면 더 맛있대.
응, 응.
얼마나 맛있겠어, 이 맛있는 버터가 들어가서.
오, 오.
자, 그러면은 또 하고 듬뿍. 어우, 이 안에 랍스타 제법 들어있어. 여기 지금 빨갛빨갛한 게 전부 랍스터 살이잖아.
응.
알하고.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굉장히 랍스터를 쪄오니까 더 일이 쉬웠고, 또 랍스터가 굳이 부담스러우면 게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 사다가 이렇게 다져서 만들어 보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와.
이렇게 해서 랍스타롤 만들어 봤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